안녕하세요. 5연승입니다. 좋죠. 이기면 좋습니다. 불과 2주 전에 기아한테 연패 당했을 때, 스윕을 당했을 때까지만 해도 이 팀 날아가나 싶었는데 그걸 여기서 반등을 하네요. 5연승 과정도 좋았죠. 어제 올렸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5경기 연승을 다 1점 차로 만들었습니다. 특히 오늘은 오재일 홈런 한 방과 우리 계투들 백정현도 초반에 좀 볼넷이 많아서 흔들리는가 싶더니 1회를 넘어간 게 다행이죠. 1회 만루를 본인 힘으로 이겨내고 그때부터는 조금 밸런스가 잡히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직구 구속이 136, 135 정도밖에 안 됐지만 적절한 변화구와 커맨드를 바탕으로 큰 위기 없이 잘 넘어나갔고, 경기 후반에도 1413루, 1412루였나? 위기가 있었지만 천만다행인 걸 또 막아냈고, 그리고 결정적인 오재일의 한방, 타율은 2할이 안 되는데 벌써 클러치가 몇 갠지. 5연승 기간 동안 만루 홈런 한 방과 오늘의 결승 홈런, 분위기 좋습니다. KT는 9연패를 하면서 조금 초반 분위기가 많이 깨져버렸는데 또 다음 경기에서 반등하시길 바랍니다. 이길 팀은 이겨야죠. 우리가 예전에 작년에 13연패 할 때 누구도 우리에게 져주지 않았습니다. 등 보이면 안 되고 호구 잡히면 안 됩니다. 많은 팀들이 삼성을 약하다고 생각하고 물어뜯으려고 할 때 우리가 그걸 버텨냈어야 됐는데 초반에 조금 삐걱거림이 있었지만 일단은 시즌 초반 다시 이제 4월을 예쁘게 잘 마무리를 했다. 1대0 경기 제가 좋아하거든요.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우규민도 참 많이 흔들렸지만 그래도 잘 버텼고, 오늘 경기는 정말 선수들이 게임하는 중에 지지 않겠다는 의지와 왠지 질 것 같지 않다는 그런 분위기가 더그아웃과 선수들의 플레이에서 느껴졌기 때문에 분위기가 괜찮다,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좌승현, 우승현, 이재현, 오늘 김영웅, 그 다음에 김재성 맞죠? 우리 새로운 이루수 신인, 김재상, 예, 얘도 오늘 첫 타석에 안타를 치면서 신고를 했고, 김영웅도 오늘 2루타를 하나 쳤고, 이병헌도 블로킹을 잘해주고, 보니까 전반적으로 일단 팀이 확실히 안정을 좀 찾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욱이가 다시 페이스가 조금 떨어지는 게 아쉬운데 피렐라와 구자욱이 다시 또 반등을 하게 되면 조금 또 다른 모습으로 승리를 찾아오지 않을까. 너무 기분 좋은 <laughs> 경기였습니다. 1대0이라서. <laughs> 그리고 강민호가 햄스트링이 조금 안 좋아서 아까 3루에서 교체가 됐는데 큰 이상 없어야 될 것 같고, 영웅이가 오늘 불규칙 바운드에 수비 좀 아쉬웠지만 그건 사실 제가 볼 때는 누가 왔어도, 최정이 왔어도 그 공은 안타가 될 수밖에 없었을 것 같다. 하지만 그 다음 경기 숏바운드 처리를 아주 깔끔하게 하면서 마무리를 지었고, 이재현은 확실히 작년보단 좋아진 게 많이 보입니다. 타석에서도 여유가 좀 생긴 것 같고 수비도 안정을 찾아오고 있어서 둘 다 체력을 좀 키우고 웨이트를 조금 더 하면서 몸이 조금 더 커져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웬만하면 저는 심판의 판정에 대해서는 왈가왈부하지 않는 편이거든요. 약간 올드 스타일이라 심판의 판정도 경기 중 일부라고 생각은 하는데, 이번 크트와 3연전에서는 좀 의아한 장면들이 많았어요. 어제 보크도 그렇고 오늘 보크도 좀 애매하긴 했지만 그래도 그거는 어제 거보다 나았는데, 스트라이크 존이 너무 <laughs> 제가 원래 정말 이때까지 심판 얘기는 해본 적이 없던 것 같거든요. 근데 왜냐하면은 심판마다 존이 조금씩 다를 수 있고 다른 화면에 나오는 스트라이크 존보다 조금 벗어나더라도 심판이 아 이건 걸쳐서 들어왔다, 이게 되게 애매한 표현이에요. 우투수가 던지는데 좌타자가 있을 때 백도어 슬라이드를 던지면 바깥쪽에서 바깥쪽으로 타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심판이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단 일관성이 있어야 돼요. 심판 판정이 이 사람이 던졌을 때 이 코스는 바깥쪽 낮은 코스는 안 잡아주는데 상대 팀이 던질 때는 잡아주게 되면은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어제 오재환 맞죠? LG에 심판 판정에 화내는 거나, 요즘 진짜 심판 판정에 대해서 선수들이 좀 예민해져 있는데 그게 제 생각에는 일관성을 잃어가기 때문이 아닐까. 그래서 하루빨리 라이다를 도입해서 이 스트라이크 존 같은 경우는 정말 그냥 칼같이 비디오 판독, 비디오 확인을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입장에서는 오늘 좀 애매했고, 그게 마치 크트 연패에 대한 거를 심판들이 부담을 갖나, 물론 이제 아니겠지만 삼성 팬의 입장에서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의 판정들이 한두 군데 보였었고, 우리 투수들이 거기서 흔들리지 않고 잘 버텨냈기 때문에 몰리는 공은 없었고 쓸데없는 볼넷이 더 많이 늘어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선수들은 경기를 해야 하고 심판은 심판을 잘 봐야 됩니다. 어느 한쪽 팀이 손해를 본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하고 심판 판정에 일관성이 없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하면 심판 판정 자체에 의구심을 갖게 되니까 좀 더 일관성을 갖는 판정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찌됐든 다음 주는 키움이랑 했던 것 같거든요. 제 기억에 키움이었는데 맞죠? 다시 키움이랑 또 경기를 하는데 연승은 결국 끊어집니다. 끊어지길 바라진 않지만 연승은 결국 언젠가 끊어지는데 그때 다시 연패로 이어지지 않고 1패 후 2연승 또 그렇게 승률 5할에 차곡차곡 다가갈 수 있어야죠. 지금 이제 5할이니까 앞으로 위닝을 차곡차곡 쌓아간다면 경기 수가 굉장히 촘촘합니다. 사실 4게임 차 금방이거든요. 시즌 막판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팀이 한번 분위기를 타서 5연승, 6연승으로 올라가면 롯데 보십시오. 와, 축하드립니다. 8연승. 13년 만에 8연승. 확실히 롯데는 타선이 좋기 때문에 쓸데없는 실책이 많이 나오지 않으면 중위권 싸움은 충분히 할 거라고 봤지만, 야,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 분위기도 나쁘진 않으니까. 지금은 롯데를 당분간 안 만나고 요 정도에서 만났으면 좋겠는데 NC를 다시 만나서 복수를 한번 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일단은 선두와 3경기 차 언제든지 우리도 이제는 해볼 수 있는 순위권으로 들어와 있으니까 요즘 선수들 이기고 나서 분위기도 그렇고 지고 있을 때 혹은 비기고 있을 때라도 분위기를 보면 충분히 좋은 상황이니까 심판 판정이나 다른 외부적인 요인에 휘둘리지 말고 투수들은 볼넷 덜 주는 거 생각하고 타자들은 타석에서 내가 무슨 공을 칠지 조금 더 생각하고 들어오는 그 정도의 기본만 챙겨준다면 지금 분위기 웬만하면 꺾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 주 또 위닝과 위닝을 기다리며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5연승 한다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